안녕하세요, IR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드 계열 색 혼합 영상입니다. 위에 색이 준비됐다면 가장 기본적인 레드 컬러인 Permanent Red부터 칠해보며 물 농도에 따라 변하는 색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원색을 진한 농도부터 칠하고 점점 연해지도록 칠해보겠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예전에 몰랐던 색을 발견할 수도 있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색감을 익혀옵니다. 깨끗하고 얼룩 없이 칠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Any ideas?
그라데이션 하면서 농도별 색감을 알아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지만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서 익히는 것이 물감의 농도 조절과 물 조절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칠할 때 이렇게 붓으로 펴주는데요. 반복적으로 하는 이 동작은 얼룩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물감을 종이 표면에 고르게 펴주어서 물자국과 얼룩이 덜 생기게 도와줍니다. 저도 얼룩의 원인을 찾다가 칠해보는 과정을 지켜보았는데요. 종이에 따라 코튼 함량이 높은 종이는 매끄럽게 흡수되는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종이는 코튼 함량이 없는 종이라서 표면에 바로 흡수되지 않고 마르는 동안에 물이 많거나 또는 두껍게 칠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이 늦게 마르면서 얼룩이 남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이에 고르게 흡수되라고 펴주었더니 얼룩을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번 칠하면 종이가 약해지거나 붓자국이 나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요. 붓을 눌러서 칠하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밀어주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이렇게 비슷하게 보이는 색깔을 기억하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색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Permanent Rose의 경우는 맑고 깨끗한 핑크입니다.
Any ideas?
이름처럼 기본적인 핑크색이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Permanent Rose에 비해 Rose Madder는 진하고 레드 컬러의 붉은빛이 도는 선홍색 핑크라고 구분하고 있고요. Crimson Lake는 가장 어둡고 자주빛이 나는 특징으로 와인하면 떠오르는 색깔을 기억하면 Crimson Lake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Lemon Yellow를 섞었을 때의 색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Lemon Yellow를 선택한 이유는 yellow 중에서도 가장 맑고 채도가 높은 색이라서 제가 임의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Any ideas?
처음에 만들어 놓은 핑크색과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Yellow의 농도가 어느 정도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skin tone의 피부색의 느낌이 나는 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채도가 높은 Opera에 Lemon Yellow를 섞어서 아주 예쁜 달콤한 색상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유롭게 색을 섞어가면서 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색을 섞다가 채도가 낮아졌다면 Opera를 조금 섞어서 화사하게 만들기도 해보시고, 반대로 Opera의 형광 핑크가 부담스럽다면 Permanent Rose나 red를 섞어서 조절해보세요. Yellow뿐만 아니라 blue나 바이올렛 같은 색상도 섞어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이번 시간은 skin tone을 만들기 위해서 brown 계열을 섞어 보겠습니다. Brown도 red와 잘 어울리는 색상인데요. Red 계열 색상과 brown 색과 섞어서 다양한 색상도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진한 색, 연한 색 모두 연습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